박종진 코너킥 약간 뒤쪽 헤딩 못했네요.
아, 수비수와의 경합 사이에서도
네. 코너킥 올려준 것을 심영성 뛰어오르면서
선수들의 일단 개인 전술 능력이, 개개인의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죠. 자, 오른쪽으로 파고들어서 박스 쪽까지 반대편 크로스.
아티아 선수 한 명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수비 쪽에 무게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박주호 선수 다시 한번 돌파해요.
아, 좋아요.
왼발로 올려줍니다.
아, 있습니다.
땅볼 1대0 결국은 한 골을 뽑아냅니다.
네, 심영성.
심영성.
아, 지금 역시 박주호 선수의 왼쪽 측면 돌파가 굉장히 절묘했어요.
그렇죠. 전반 11분 심영성 선수의 골. 한 번에 더 길게 이어주고 떨어뜨려줍니다. 아, 발을 갖다 댔는데 제대로 맞지 못해 뒤로 흘려줬어요. 좋은 기회.
아, 좋아요.
중앙으로 돌파 시도합니다. 슛!
네, 아,
골키퍼 찬스 다시 한 번. 자, 돌파 슛! 2대0. 아, 2대0입니다.
네, 역시 문전 홍전진의 이상호 선수.
이번엔 이상호 선수입니다.
한국의 투톱의 강력함을 또 완벽하게 잘 보여줬습니다.
이상호 선수. 그렇습니다. 2분 만에 추가골입니다. 2대0. 이 심영성, 이상호 연속골이 터집니다. 아, 볼이 아주 쉽게 터지는데요.
네, 지금은 네, 그렇습니다. 순간적으로 우리 선수, 네, 좋았어요.
그럼 박스 안쪽에 3명 들어가 있습니다.
아, 지금 아주 좋아요.
오른쪽에서 크로스 땅볼.
아, 네.
아, 슈팅까지 못 갔고 다시 한번 박스 안쪽 두 선수 치고 들어갑니다. 좋은 기회. 반대편 크로스 올려줍니다. 바로 뒤쪽으로.
네, 네.
자, 기성용 그대로 슛. 그러나 이건 실수예요.
아, 지금 뚫렸어요.
자, 오른쪽 돌파 시도합니다.
지금 중앙에 들어가는 선수, 네.
중앙에 한 선수 들어가고 있고요.
측면이 있죠?
자, 뻗어가 왼쪽으로 이어진다.
아, 지금, 예.
페널 박스 안쪽에서 그러나 거기 직접 몰고 들어갑니다. 자, 올려주고요. 약간 길었나요? 그대로 크루조 돌아서면서 좌측면 박종진 일단 이어주고 신광훈 올라가야죠.
네. 아, 박종진이에요? 올라가죠.
크로스 중앙에서 왼쪽으로 이어갑니다.
아, 네.
자, 주고받고 패스가 정확했고요. 자, 박주호 뒤로 내줍니다. 올라가있죠. 자, 크로스 올려주고 약간 자, 올려줍니다. 헤딩. 그러나 뒤쪽으로. 자, 한 번에 대각선 또 좋은 기회를 맞습니다. 그대로 슛!
아, 좋아요. 아, 네.
역그물이군요.
정말 볼처럼 보인 그런 슈팅이었네요.
역그물입니다. 네. 하태균 선수.
네.
가슴으로 떨어뜨려 놓고 재빠르게 슈팅까지 갔습니다만 그것이 수비 몸을 스치면서 벗어났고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직선으로 이어주고 돌파가 상당히 힘들어요. 자, 열렸습니다.
아, 지금 완전한, 아, 지금, 아, 막았어요.
그대로 슛! 그러나 골키퍼 잡아냅니다.
막았어요. 네.
잡아냅니다. 김진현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네. 지금,
이번엔 수비에서 슈팅 찬스를 완벽하게 내줬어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슈팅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너무 많이 줬죠.
네. 자, 여기에서 그렇죠.
아, 슬로바키아는 처음으로 공격다운 공격이 터졌고요.
아, 슈팅도 좋았었는데 김진현 골키퍼 잘 막았어요.
네.
자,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아,
뛰어주면서 그러나 했습니다. 자, 슈팅 장면인데 중앙에 접근하는 선수가 조금 늦으니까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뒤로 내주고, 자, 중거리 슈팅도 노려봄직한데요. 자, 왼발로 크로스 올려줍니다. 바로 수비 맞고 뛰어 들어갑니다.
네. 아, 좋아요.
2대0. 조금 전에 장면에 왼발 지체 없이 슈팅. 골키퍼에게 막히긴 했습니다만은
돌아서는 순간에 슈팅할 수 있는, 네, 신락 같은 공간.
선방이었습니다. 슬로바키아의 거의 마지막 슈팅을 아주 멋지게 막아냈습니다.
네.
자, 코너킥. 자, 뒤쪽에서 헤딩. 그러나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